성과들, 그 다음에 제도나 정책에 대한 제한, 그 다음에 스마트 건설 현장에서 반영을 할 때 공사비가 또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. 공사비에 대한 것도 한번 뽑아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스마트 건설기술 로드맵을 국토교통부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만든 저 내용들을 이제 평가를 해보면 우리 스마트 건설 알앤디로만 달성한 수준이 저 정도로 굉장히 높게 평가가 됐습니다. 다만 이거는 실제 현장에 적용하는 것과는 또 좀 다른, 어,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 산업계들과 함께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스마트 기술 활성화라는 포럼을 여기서 했는데, 그때 우리 국토교통부하고 한국도로공사 설정한 기본기술 네 가지가 있습니다. 드론부터 비아이엠, 엠지엠씨, 장비자동화, 탈현장 건설, 여기에 우리 각 과제들에서 개발한 기술들이 굉장히 혁혁한 밑거름이 되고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네, 간단히 말씀드리는 시간이 조금 지나갔습니다만, 어, 이렇게 저희 개발한 성과들, 그 다음에 제도나 정책에 대한 제한, 그 다음에 스마트 건설 현장에서 반영을 할 때 공사비가 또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. 공사비에 대한 것도 한번 뽑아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스마트 건설기술 로드맵을 국토교통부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만든 저 내용들을 이제 평가를 해보면 우리 스마트 건설 알앤디로만 달성한 수준이 저 정도로 굉장히 높게 평가가 됐습니다. 다만 이거는 실제 현장에 적용하는 것과는 또 좀 다른, 어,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 산업계들과 함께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스마트 기술 활성화라는 포럼을 여기서 했는데, 그때 우리 국토교통부하고 한국도로공사 설정한 기본기술 네 가지가 있습니다. 드론부터 비아이엠, 엠지엠씨, 장비자동화, 탈현장 건설, 여기에 우리 각 과제들에서 개발한 기술들이 굉장히 혁혁한 밑거름이 되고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네, 간단히 말씀드리는 시간이 조금 지나갔습니다만, 어, 이렇게 저희 개발한